안녕하세요. 아이디 playsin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저렴한 열화상 카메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봉 그리고 간단한 사용을 해볼게요. 겉에 박스는 뭐 단단하게 되어 있는데 Handheld thermal imaging camera, 개봉 반품 불가. 그리고 이쪽에 이제 스펙이 간단하게 써 있는데요. 스펙을 보면은 초점은 이제 resolution 한번 이제 그 해상도가 이제 32에 32 되게 적죠. 그리고 토탈 픽셀은 1024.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제 해상도가 32에 32고 그리고 온도 측정할 수 있는 게 영하 20도부터 최대 300도씨까지 측정이 가능하다. 제가 이제 이 정도만 알아듣고 나머지는 그다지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간단하게 개봉을 해볼게요. 자, 이제 박스를 열면은 네, 뭐 간단하게 이제 사용 설명서. 어차피 얘가 이제 저가형이다 보니까 기능은 많지가 않아요. 제가 네이버에서 샀을 때 네이버페이로 17만 5천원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일 간단한 기능만 있을 거예요. 요게 배터리 트레이, 배터리를 넣는 곳이 하나 같이 들어가 있고, 요게 AAA 사이즈, 그러니까 A3 사이즈 하나, 둘, 세 개의 배터리가 들어가 돼 있어요. 원래 배터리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미 이제 껴놓은 상태라 엄청 조촐해요. 간단해요. 그래서 배터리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배터리를 하나, 둘, 세 개 넣어가지고 고정하게 돼 있어요. 세 개를 넣고 위에부터 끼워주고 그리고 아래를 강력하게 밀어주면은 장착이 돼요. 이걸로 다시 뚜껑을 덮어주고 전원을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켜지게 돼요. 빨간색으로 이제 뭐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이제 요 간단한 테스트는 잠시 뒤에 하기로 하고 이 버튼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해볼게요. 맨 위에 있는 이 버튼은 이제 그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은 오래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오래 누르고 있으면 켜져요. 팔레트라고 써 있는 거는 이렇게 원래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팔레트를 한번 눌러주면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안 되고 그냥 이미지, 하얀색 이미지로만 표시가 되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이 컬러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이제 요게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요 CF라고 써 있는 거는 여기 이제 상단에 대부분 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이제 몇 도 몇 도 그걸로 표시가 되는데 화씨, 섭씨를 바꿔줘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네, 초점이 잘 잡히지가 않아가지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걸 화씨, 섭씨로 바꿔줘요. 지금 이제 첫인상은 이게 이제 아무래도 제일 저가형이다 보니까 이제 그 해상도가 32에 32를 지원을 해요. 32에 32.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뭐 FHD, 뭐 1920, 1980 이제 그런 해상도로 따지면 32에 32를 지원하는데 한 박자 약간 늦어요.
예, 이렇게. 기본 기능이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PC에 여기 지금 얘가 찍고 있는 동영상을 옮긴다든지 아니면 얘가 찍고 있는 이 화면을 캡처해 가지고 사진 파일을 PC로 옮긴다든지 그런 기능은 아예 없어요. 그냥 제일 기본 기능에 충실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모드 스토리지라고 있는 거는 내가 이제 이거저거 화씨 섭씨 아니면 팔레트 설정 이거를 다 설정해 놓고 전원을 껐다 켜도 이걸 한번 누르고 껐다 키면은 이 상태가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거. 세팅 저장값. 이쪽 부분에 보면은 버튼이 하나 또 있어요. 이제 이걸 누를 수 있게 됐거든요. 어떠한 사물을 잠시 동안 손으로 이렇게 여기 한번 딱딱 눌러 놓으면은 여기 화면이 이제 여기에 그대로 캡처가 돼가지고 잠시 동안 저장은 아니고 그냥 이 화면을 볼 수만 있어요. PC로 옮기거나 그런 기능은 없으니까요. 이게 기능이 다예요. 별다른 기능은 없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컴퓨터가 지금 가동된 지 대략 한 2시간 정도 된 건데요. 이 위쪽에 이제 수냉 쿨러가 달려 있어가지고 요 위에 검은 부분으로 이제 뜨거운 공기가 나와요. 자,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냥 그렇지만, 예, 요걸로 보니까 지금 동영상으로는 잘 표시가 되진 않는데 그 max 온도가 30도, 제일 아래 온도는 24도까지, 예, 중앙 온도가 대략 30도에서 31도까지 나온다고 하고 있네요. 밥솥을 하나 돌려보고 있는데요. 육안상으로는 그렇게 티가 안 나지만, 오, 이걸 대보니까 지금 이미지상에서 지금 최대 온도는 67도, 65도가, 67도, 65도, 이 정도까지 나온다고 이제 얘가 알려주고 있네요. 위에 전등을 꺼볼게요. 전등을 꺼보면은 전등에도 이제 잔열이 약간 남아 있거든요. 육안상으로는 표시가 되진 않지만, 네, 요걸로 보니까, 네, 대략 33도로 표시가 되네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응용한다면은 위에서 어디 파이프 같은데 물이 샌다든지 하면은 요걸로 대충 이제 훑어보고서 어디가 이제 온도가 낮고 어디가 온도가 높은 곳인지 파악을 해가지고 어디서 물이 새는지 이제 그런 거를 파악할 수 있도록 약간 응용을 할 수가 있겠죠. 방금 가스불 켜고, 예, 이게 최대 300도까지 측정이 되는 거라 불의 온도는 그다지 정확하게 표시가 되진 않네요. 대신에 뜨거운 공기가 어떻게 이제 가는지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밑에는 가스불이 켜져 있고 얘는 물을 올려놓은 지 대략 5분 정도 됐어요. 이거를 이미지 센서로 보면은 초점은 잘 맞지가 않는데 대략 이러한 모양으로 표시가 되네요. 예, max 온도는 지금 동영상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지만 max 온도는 지금 159도라고 얘가 이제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300도를 넘어가니까 얘가 최대 300도까지만 측정이 되는 거라서 제대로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딱 이미지로 아, 얘가 지금 매우 뜨거운 부분이구나 이렇게 알 수는 있어요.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어차피 제 목적은 고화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열원이 어디서 이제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그거를 그냥 보고 싶었던 거라 제 용도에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17만 5천원이라는 금액을 따져봤을 때는 가격 대비해서는 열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그것만 파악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가격 대비해서는 제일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